옛날 통닭 맛 그대로 1981년부터 이어온 수원 통닭거리의 전설 진미통닭. 헨리의 맛집 이야기. 오늘은 수원 통닭거리의 자랑 진미통닭을 소개할게요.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정조로 800번 길 21 통닭거리 중심부예요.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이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니 체크하세요. 1981년부터 이어진 전통의 진미통닭은 수원 통닭거리의 대표 맛집이에요. 외관부터 오래된 전통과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져요. 1층과 2층 규모로 넓은 매장은 늘 손님들로 북적여요. 메뉴는 후라이드, 양념, 반반으로 단순하지만 맛은 확실해요. 후라이드는 바삭한 튀김옷과 촉촉한 속살로 입안 가득 고소함을 선사해요. 담백하고 진한 맛 덕분에 첫 입부터 감탄이 절로 나와요. 양념 통닭은 달콤하면서도 살짝 매콤해 한 입 먹으면 계속 손이 가요. 은은한 마늘 향이 풍미를 더해 통닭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요. 사이드 메뉴인 닭똥집 튀김까지 곁들이면 완벽한 조합이에요. 쫄깃하고 고소한 식감 덕분에 많은 단골들이 꼭 주문하는 메뉴랍니다. 테이블마다 준비된 겨자소스로 느끼함 없이 끝까지 즐길 수 있어요. 겨자소스 한 방울이면 통닭 맛이 한층 살아나요. 포장은 키오스크로 간편하게 대기 없이 바로 가져갈 수 있어 편리해요. 빠른 포장 덕분에 시간이 없어도 수원의 대표 통닭을 즐길 수 있어요. 내부는 오래된 통닭집 특유의 정겨움과 따뜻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. 튀겨지는 달걀 소리와 향만으로도 이미 식욕이 폭발해요. 가격도 합리적이라 누구나 만족하는 수원 통닭 맛집입니다. 가족 단위 손님에게도 안성맞춤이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 관광객들도 수원 행궁동에 오면 꼭 들르는 필수 코스랍니다. 화려한 양념보다 담백함과 기본에 충실한 맛이 진미통닭의 매력이에요. 한번 맛보면 누구든 다시 찾게 되는 중독성 있는 통닭이에요. 기름 관리가 철저해 끝까지 깔끔하게 맛볼 수 있어요. 바삭함과 촉촉함, 담백함이 한 번에 느껴지는 최고의 통닭이에요.
수원에서 옛날 통닭의 감성과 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진미통닭은 반드시 경험해야 할 곳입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. 헨리의 맛있는 여행.